봐마 보니까 돈은 엉뚱한 놈들이 벌어가 버려. 이게 우리 이 사람들이 연루됐다 뭐 이런 말이 있죠. 뭐 아들이 연루돼서 50억 받았다. 나는 이 사람들이 부익부 빈익빈을 만드는 기술자라고 봐. 알겠죠? 그런데 대통령 후보가 혁명을 하겠다는 자가 국회의원을 100명, 200명 데리고 있으면 혁명할까? 그 사람들 등살에 끌려가요. 맞아, 맞아. 그 사람들이 탄핵하겠다고 그러면 그냥 박근혜 밀려나간 거 봤죠? 저끼리 다수결 내가 대통령 탄핵 이래버리는 거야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허경영은 대통령 딱 되면은 여러분한테 두 달 안에 1억을 줘 안 줘? 딱 주면은 여러분들이 내가 약속을 지켜 안 지켜? 지키니까 여러분 숨통은 껐죠? 불똥은 껐죠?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가? 저 사람 진짜 1억을 주네. 2천조를 팍 풀어서 쫙 여러분들이 한 가정에 18살 먹는 애가 3명만 있으면 5억이 들어오죠? 근데 사돈에 8천, 집안에 5천, 7, 6천, 7천, 8천 쭉 가져간 돈이 몇백억 될 거 아니야. 한 집안에, 가문에. 대단한 거야. 예? 그런데도 여러분 지금 이런 사람 데리고 있는 후보를 찍겠다. 그거 막 미쳐가지고 다녀. 내 쳐다보면 내가 무슨 마음이 드는지 알겠어? 야, 우리 국민은 체면에 걸리는구나. 체면에. 맨날 텔레비만 틀면 그 사람들만 나와. 그 사람들 홍보부대야, 방송 언론이. 끔찍스러워요. 끔찍스러워. 나 솔직히 이거 집어 던져버리고 강의도 안 하고 싶어. 이런 끔찍스러운 사회예요. 무슨지 이해가죠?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직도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야. 혁명의 대상이 이 사람들을 없애는 게 혁명의 대상이야. 그런데 이 사람들을 데리고 혁명에 여러분 정말 우리나라 중산층을 잘 사는 사회에 만들 수 있을까? 불가능합니다. 뭐 이 사람들한테는 계속 로비가 들어와. 맞아, 맞아. 그래서 앞으로 내가 이걸 어떻게 혁명하죠? 100명으로 무정당 무보수 맞죠? 무보자, 보장한 데 없어요? 맞아 안 맞아? 이런 산무 정신으로 이 100명을 만들어내겠다는 거야. 그러면 이 100명 가지고 내 공약이 일사천리 가겠죠? 그러면 내가 대통령, 내가 이 사람들하고 하자 이러면 이 사람들이 얼씨구나 150만 원 주세요. 국회에서 통과될까? 헌법 76조 1항은 1억씩 주는 걸 내가 바로 할 수가 있죠? 근데 매월 주는 거는 얘들을 통과해야 돼. 그럼 얘들이 150만 원 주라고 할까? 그러면 여당 후보나 야당 후보가 150만 원 준다는 공약을 할까? 월? 못해요. 그거는 내밖에 할 수가 없어. 맞아 안 맞아? 그러니 이 사람들은 자기들 먹을 걸 빼야 되잖아. 그러면 나라 절단 나는 거야. 알겠죠?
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